두륜산 시설지구 택시부 옆에는 제법 키가 큰 동백나무와 목련나무가 형제처럼 나란히 서 있습니다. 그 앞을 공중전화 부스가 떡 버티고 있는데요. 이용하는 사람의 모습은 찾을 수 없고 무심한 차량만 그 앞을 지나쳐 갑니다. 오늘은 새들의 잔칫날인 것 같습니다. 동백꽃과 목련꽃 사이를 분주하게 오가며 날카로운 목소리로 대화를 이어갑니다. 시설지구 모 식당 앞에 피어있는 명자나무 꽃입니다. 강렬하게 붉은색이 정염에 불타는 어느 여인의 입술을 연상케 합니다. 그런데 이 꽃은 우리 세대의 오락거리 화투에 등장하는 꽃이라고 하네요. 메조나무라고도 불립니다. 버드나무가 하늘하늘한 연두색 옷을 입었습니다. 파란 하늘과 우뚝 솟은 버드나무 사이로 떠가는 작은 구름이 멋진 날입니다. 벚꽃은 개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꽃망울을 터뜨릴 거라는군요.